안녕하세요, 스윗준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겨울방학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정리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들, 겨울방학이 시작된 지 거의 한 이 주 정도가 지났어요. 그런데 이 주 동안 내가 뭘 했는지, 어떤 영화를 봤는지, 어디를 견학했는지 정확하게 기억하시는 친구 있나요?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아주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그 친구의 이름을 불러줄게요. 네. <laughs> 네. 어, 우리가 겨울방학이 시작된 지 이미 지났지만 정확하게 내가 뭘 했는지 기억하기 사실 어렵거든요. 왜냐? 우리는 정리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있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겨울방학 동안에 보고 듣고 배운 점들을 기록할 수 있는 만능 정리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만능 정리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일단은 준비 단계가 필요해요. 준비 단계는 도화지를 이렇게 준비하세요. 도화지를 준비해서, 근데 도화지 꼭 아니어도 돼요. 노트, 뭐 연습장 이런 것도 상관없거든요. 이런 걸 준비한 다음에 이렇게 삼 등분으로 접어 놓으세요. 삼 등분으로 접어 놓고, 어, 이 삼 등분으로 나눈, 짜잔! 사실 선생님은 여기 이미, 이미 써왔죠. 이렇게 삼 등분으로 접은 부분 중에 위에 이렇게 이미 아는 것, 새롭게 알게 된 것, 그리고 더 알고 싶은 것, 이렇게 제목을 적어주세요. 이렇게 제목을 적은 삼 등분으로 나누어진 종이가 준비되면 여러분의 준비 과정은 끝났습니다. 첫 번째 만능 정리법. 우리 아까 준비한 종이에 이미 아는 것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자, 이미 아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집트 보물전을 간다고 했을 때 선생님은 피라미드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고요. 스핑크스도 사진으로 봤었고 미이라 영화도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 신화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집트의 다양한 신화들에 대해서도 읽어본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견학을 가기 전에 집에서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쭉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생각의 정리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두 번째 만능 정리법, 새로 알게 된 것에 대해서 채워보기. 자, 우리가 이집트 보물전을 견학 간다고 했을 때 이렇게 아까 적었던 그 종이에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을 메꿔 넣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미이라가 있는 줄 알았지 왜 생기는지 몰랐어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미이라가 사실은 우리가 사후세계를 그 이집트 사람들이 믿었기 때문에 형태를 완전하게 보존해주고 싶었다고 해요. 그래서 사후세계 때문에 미이라를 만들게 되었다. 그리고 더욱더 놀라웠던 거는요, 사람들만 미이라를 만든 게 아니래요.
동물들, 개나 고양이까지 미라로 그 형태를 완전하게 보존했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정말 그때 놀라웠거든요. 이렇게 견학을 가서 새롭게 알게 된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것도 내가 음, 오늘 배운 거를 오랫동안 기억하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만능정리법 세 번째, 더 알고 싶은 것에 대해서 적어보기. 우리가 견학이 끝나고 집에 간 다음에 아, 오늘 이런 거 배웠지 하고 그냥 넘기는 것보다는, 자, 우리 아까 적었던 종이 있죠? 종이를 펴서 더 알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미라 사후세계 때문에 만들었다고 했지? 그렇다면 어떻게 만들까? 그 안에 퀴즈 하나 낼까요? 미라 안에 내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 댓글을 맞추면 다음 시간 선생님 이름을 두 번 <laughs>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라를 과연 어떻게 만드는지, 미라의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 과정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또는 선생님 그때 진짜 궁금했던 게 있었거든요. 거기 이집트 보물선에 갔더니 벽화가 되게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벽화 속의 사람들은 그 강아지랑 고양이도 마찬가지예요. 다 옆을 보고 있었어요. 왜 이 사람들은 앞을 안 보고 옆을 볼까? 이렇게 궁금한 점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러면 그런 점들을 그냥 아, 궁금하다라고 넘기지 말고 이렇게 적은 다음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도 되고 아니면 부모님께 여쭤보는 것도 좋은 정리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만능정리법 네 번째, 우리가 아까 적었던 내용을 차곡차곡 모아두기. 자, 우리가 아까 지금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뭐 이미 알고 있는 거, 새롭게 알게 된 거, 그리고 더 알고 싶은 점들을 적었는데 그걸 갖다 그냥 막 늘어뜨리면 언젠가 잊어버리고 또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지 말고 적어놨던 부분들을 어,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서 링을 끼워가지고 나만의 파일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노트에 정리를 차곡차곡 해가지고 예쁘게 모아놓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걸 버리지 말고 모아두는 습관이 필요해요. 다섯 번째, 내가 적었던 내용을 주기적으로 음, 한 달에 한 번이 좋겠어? 또는 한 달에 두 번이 좋겠어? 라고 생각이 든다면 계속해서 가끔씩 꺼내어 보기. 자, 사람들은 한 번 보는 건 기억이 잘 안 나고요. 두 번 볼 때 더 기억이 잘 나고 세 번째 봤을 때 더 기억이 잘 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한 번 이렇게 적어놓은 내용은 그냥 두면 잊어버리기 쉽겠지만 때때로 가끔씩 꺼내와서 읽어보면은 아, 내가 이런 추억이 있었지라는 생각도 들 뿐더러 또 더 좋은 방법은 오래 기억도 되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학교에서 국어 시간에 미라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 이집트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옛날에 정리했던 그 부분들을 펼쳐서 보게 된다면은 남들보다 훨씬 그 과목이 재미있어질 거예요.
오늘 이렇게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다섯 가지 만능 정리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어, 이 방법은 내가 견학을 할 때도 쓸 수 있고, 영화를 봤을 때, 책을 읽었을 때, 또는 국어, 수학, 영어 이런 공-, 과목들을 공부했을 때 폭넓게 적용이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고두고 알차게 활용을 했으면 참 좋겠네요. 오늘 선생님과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가주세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의 고민과 호기심을 해결할 수 있는 더 많은 주제거리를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